왜 안 돼요? 아니, 가지 말자고, 다음에 가자고.
버스 표를
통일전망대 가기 위한 차들. 우와, 진짜 많다. 여기는 고성 통일전망대를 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어, 거기까지 출입료가 삼천 원이고 교육을 한 십 분 정도 받고 그러고 이렇게 자차를 타고 통일전망대로까지 갑니다. 아, 저는 이번 여행은 디엠지 여, 디엠지 여행입니다. 어, 임진각부터 시작해서 화천, 그다음 이제 고성 그렇게 통과해서 가고 있습니다. 우와, 진짜 많다.
위에서 찍으면 더 잘 보일 거고.
북한 땅이야 보이는 게. 이렇게 이게 해금강이야.
다 정말.
일단 위에
그전에는 우리 왔을 때 딱 요거 하나 있었어.
사진을 다 찍게 하니까
응.
그리고 저거 공사했거든.
이동시에만 사진 못 찍고 음. 찍을 수 있는 거야.
하나, 둘, 셋, 다 생겨서 그래.
하나, 하나, 둘.
됐어.
끝났어.
같이 찍어요.
어디? 누가?
같이.
같이.
같이 찍자.
그 엘리베이터가 없는 거 있어?
밑으로 들어가나 보지.
그 가운데가 엘리베이터가
응.
맞네. 엘리베이터 타고 가운데.
아. 저 뒤로 보이는 게 금강산. 아. 아, 멋있다.
카메라 카메라. 자, 아저씨 나오셔서 얼른 가. 아, 어. 저 갈까요? 감사합니다. 자, 연출. 오, 조금만 더 뒤로 가요. 조금만 더 뒤로 가요. 자, 어, 예. 우와, 너무 좋다.
저 배경 사진 찍어줄게. 자, 너 서봐. 그 나올 건데. 아홉 시에.
저 바다에 누워. 와, 너무 예쁘다. 자기야, 머리 위로 사랑해요 해봐.
응. 응?
머리 위로 사랑해요 표시해봐.
왜?
그림자가 있으니까. 자, 오케이.
우리.
<laughs>